자, 네온 대 블랙의 마지막 게임.
어, 조은이 존나 빨라.
아! <laughs> 안 불었어. 에이, 에이! 에이, 파울 아니야, 맨! 가만히 있었는데, 맨! 아, 이건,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아, 이거 수직으로 했는데. 아, 꼬박꼬박 자유투 잘 넣네요.
자유투 너무 잘해.
예. 자유투로 한 이십 점 넣은 것 같아요. 파울, 파울, 푸시, 푸시. <laughs> 오, 라이벌, 라이벌.
아우, 몇 명이.
오, 몇 명이야? 아, 이럴 때 빼줄 줄 알아야 되거든요. 와!
와!
야, 야, 하이라이트 하나 뺏어갔다. 하이라이트.
아, 저거 넣었으면 대박인데.
아,
미친놈.
아, 마, 마무리가 안 돼, 마무리가.
도라이 아니야? 아, 뭐야, 이거. 어!
와!
엠원!
야!
엠원!
리그, 리그전 화이트끼리 아주 잘 싸웁니다.
엠원!
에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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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 청원이 형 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까 머리 맞아서 항의하러 갈 때 청원이 형이 그래서 아, 형! 이랬더니 형은 미안, 못 봤어. <laughs> 안 보고 있었어. <laughs> 형 저한테 갑자기 이러면서 웃으셔가지고 그래서 오케이 인정.
오케이, 넘, 넘어가면.
<laughs>
야, 너무 많이 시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맛있다.
됐다. 따라가자! 이거. 야, 점프 봐라. 됐다, 하면 쏴! 아, 잘 뺐다. 가자!
아, 근데 준호는 라인을 너무 많이 밟아.
오!
비디알인가?
와! 선호야! 아, 좋아!
야, 선호야, 비, 비, 비디알?
비디알 김, 너, 비디알 너도, 너도 킴이구나.
비디알 스텝인데?
어, 방해하고 있어요. 아.
어, 잠깐, 저 호잇 어디서 나온 거지? 애니메이션인 줄 알았어.
둘리인가요, 둘리?
아, 집중력 좋아! 워터! 가자, 워터!
와우!
에이!
에맨! 와, 저거를? <laughs> 단호합니다, 단호해요. 야, 파울 얻어내, 파울!
에이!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아, 석빈이가 진짜 잘한다. 야, 야, 선호야, 멋있다. 하나 더 있어. 화이트랑 하나 더 있어.
들어왔다.
아, 중심이 뒤로 빠졌어. 야, 다치겠다. 야, 어차피 파울이야, 팀 파울이야.
아, 맞았는데. 그렇게 아프면은 평소에 진짜 달라고 했어. 진짜 이렇게 손도 들고.
<laughs> 아유, 방해, 이거 방해해도 되나요, 이거?
야, 나는 아까 그냥 속공, 속공, 속공하는데 달라고 했다니까. 삼 점 터치 준 거야. 형님 가서 버스해 준 거잖아.
에이, 아유.
그 전에 삼 점을 넣었다. 바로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삼 점을 내야
나쁘지 않은.
너도 마음은 편하게 먹어야지 잘 들어가. 그지?
개업하고 그냥 올라가야 했는데 왜
아, 깔끔하다.
야, 야, 자유투 멈춰! 너무 많이 넣고 있어. 오케이, 팀파울로 가자, 팀파울로.
오, 뭐야, 벌써 팀 파울이야?
음. 아, 화이트, 씨. 맞으면 계속 안 되네. 계속, 계속 일, 이 점 차로 계속 그래.
좀, 아, 그냥 차라리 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막 먼저 해가지고 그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음.
그냥
맞아.
아예
너는 만들라고 또 해도.
아예 만들려고 계속 아니면은 내가 계속 죽어 죽- 죽어서 막 하이 들어왔다 로우 들어왔다 막 하니까 나 내 것도 못 해갖고.
다들 정적인 거보다도 많이 움직이니까.
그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 스타트 위치가 나는 사십오 도가 편한데 사십오 도 나도 사십오 도에서 갖고 시작하고 싶은데 애들이 다 사십오 도 막 나보다 작은 애들이 있고 하니까 계속 제가 밀리는 거거든요. 포지션이 뒤로.
음, 그치, 그치, 그치. 빼! 야, 이거 한 번 해, 이거 한 번 해!
마, 마지막 가까운 데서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드리블도 하, 돌파도 더 하고 그냥 사십오 도에서 슛도 쏘고 그래, 그랬던 거 하니까 그냥 그게 더 나아. 아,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네온 대 블랙 마무리할게요. 네온 이겼습니다.